이어서 둘째 마당에서는 시극을 준비했습니다. 고향을 떠나 살면서 힘들어 고향에 가서 죽으려다 먼저 간 정령의 소리를 듣고 살고 싶다는 생각으로 환상해졌다가 세상을 달리한 소녀를 통해 영혼들의 힘에 의해 새로운 생명의 새로운 부활을 희구한 시입니다. 서정주시인의 무슨 꽃으로 문지르는 가슴이기에 나는 이리도 살고 싶은가를 강민서 연출, 박은숙, 유광용, 유서연, 이현숙, 조한교, 진미숙님의 목소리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꽃으로 문지르는 가슴이기에 나는 이리도 살고 싶은가. 빈 가지에 바구니만 메어두고 내 소녀 어디 갔느냐.
아주 할 수 없이 되면 고향을 생각한다. 이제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옛날의 모습들, 안개와 같이 쓰러진 것들의 형상을 불러 일으킨다. 귓가에 와서 아스라이 속삭이고는 스쳐가는 소리들, 먼 유명에서처럼 그 소리는 들려오는 것이나 한마디도 그 뜻을 알 수는 없다. 다만 느끼는 건 너희들의 숨소리, 소녀여 어디에들 안재하는지 너희들의 호흡의 훈짐으로써 다시금 돌아오는 내 청춘을 느낄 따름인 것이다.
소녀여, 뭐라고 내게 말하였던 것인가? 오히려 처음과 같은 하늘 위에선 한 마리의 종다리가 가느다란 핏줄을 그리며 구름에 묻혀 흐를 뿐. 내 마음에 굳이 닥친 내 전정의 성문 앞에서 마음대로는 처리할 수 없는 내 생명의 환희를 이해할 따름인 것이다. 섭섭이와 서엄니와 푸접이와 순리라 하는 네 명의 소녀의 뒤를 따라서 오후의 산 그림애가 밟히우는 보리밭의 언덕길 위에 나는 서서 있었다. 붉고 푸르고 흰 전설 속의 네 개의 바다와 같이 네 명의 소녀는 내 빛깔의 저고리를 입고 있었다.
하늘 위에선 아득한 고동소리, 순례가 가르쳐준 상제님의 고동소리. 네 명의 소녀는 제마다 한 개씩의 바구니를 들고 허리를 굽으리고 차라리 무슨 나무를 찾는 것이 아니라 절을 하고 있는 것이었다.
신나물이나 머슴 불룩 그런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먼, 먼 고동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이었다. 후회와 같은 표정으로 머리를 수그리고 있는 것이었다. 그러나 나에게는 잡히지 아니하는 것이었다. 발자취 소리를 아주 숨기고 가도 나에게는 붙잡히지 아니하는 것이었다.
귓가에 와서 아스라이 속삭이고는 스쳐가는 소리들.
귓가에 와서 아스라이 속삭이고는 스쳐가는 소리.
먼 유명에서처럼
먼 유명에서처럼 그 소리는 들려오는 것이나 한마디도 그 뜻을 알 수는 없다.
그 소리는 들려오는 것이나 한마디도 그 뜻을 알 수는 없다. 다만 느끼는 건 너희들의 숨소리, 소녀여 어디에들 안재하는지 너희들의 호흡의 훈짐으로써
다만 느끼는 건 너희들의 숨소리. 소녀여, 어디에들 안재하는지 너희들의 호흡의 훈짐으로써
다만
다시금
다만 돌아오는 내 청춘을 느낄 따름인 것이다.
돌아오는 내 청춘을 느낄 따름인 것이다.
담담히도 오래가는 내음새를 풍기우며 머슴둘레 꽃푸기가 발길에 칠 뿐, 쌍끝한 찔레 덤풀이 앞을 가려울 뿐 나보다는 더 빨리 달려가는 것이었다. 나의 부르는 소리가 크면 클수록 더 멀리, 더 멀리 달아나는 것이었다. 여긴 오지마, 여긴 오지마. 애살포시 웃음 지으며 수료와 같이, 네 개의 소리와 같이 차라리 흘러가는 것이었다. 한 줄기 추억과 치어든 나의 두 손, 역시 하늘에는 종다리 새 한 마리, 이런 것만 남겨두고는 조용히 흘러가며 속삭이는 것이었다. 여긴 오지마, 여긴 오지마.
황토 담 너머 돌개울이 다져 있을 듯 보리누름터리 날카로운 날 시렁이에 걸어놓고 오매는 몰래 어디로 갔나. 바위 속 산돼지 씩씩거리며 피 흘리고 간 두덕길 두덕길에 붉은 옷 입은 문둥이가 울어 땅에 누워서 배암 같은 계집은 땀 흘려 땀 흘려 어지러운 날 엎드렸다. 해와 하늘빛이 문둥이는 서러워 서러워 보리밭에 달뜨면 애기 하나 먹고 보처럼 붉은 울음을 밤새 울었다. 밤새 울었다.
소녀여, 내가 가는 날은 돌아오련 것. 내가 아주 가는 날은 돌아오련 것. 막달라의 마리아처럼 두 눈에는 반가운 눈물로 어리어서 머리털로 내 손끝을 스치련 것.
그러나 내가 가시에 찔려 아파할 때는 네 명의 소녀는 내 곁에 와 서는 것이었다. 내가 찔레가시나 소금팔에 베어 아파할 때는 어머니와 같은 손가락으로 나를 아쉬우러 오는 것이었다.
손가락 끝에 나의 어린 핏방울을 적시우니 한 명의 소녀가 걱정을 하면 세 명의 소녀가 걱정을 하며 그 노란 꽃송이로 문지르고는 하얀 꽃송이로 문지르고는 빨간 꽃송이로 문지르고는 하던 나의 상체기는 어쩌면 그리도 잘났는 것이었던가.
정해 정해 정도령아, 원이 왔다 문 열어라. 붉은 꽃을 문지르면 붉은 피가 돌아오고 푸른 꽃을 문지르면 푸른 숨이 돌아오고.
소녀여, 비가 갠 날은 하늘이 왜 이리도 푸른가? 어디서 쉬는 숨소리이기에 이리도 똑똑히 들리는가? 무슨 꽃으로 문지르는 가슴이기에 나는 이리도 살고 싶은가?
내 폭에 시거운 몸들레 꽃이 피어있는 낭떠러지 아래 풀밭에 서서 나는 단 하나의 정령이 개야 내 소녀들을 불러 일으킨다. 그들은 역시 나를 지키고 있었던 것이다. 내 속에 내리는 비가 개기만 다시 그 언덕길 위에 돌아오기만, 어서 병이 낫기만을 그 옛날의 보리밭길 위에서 언제나 언제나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내가 아조 가는 날은 돌아오련가.
소녀여, 비가 개인 날은 하늘이 왜 이리도 푸른가? 어디서 쉬는 숨소리기에 이리도 똑똑히 들리는가? 무슨 꽃으로 문지르는 가슴이기에 나는 이리도 살고 싶은가?
무슨 꽃으로 문지르는 가슴이기에 나는 이리도 살고 싶은가.
네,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이기태 시인의 언덕노란 제비꽃을 이정숙님께서, 김현태 시인의 인연이란 것에 대하여를 봉수아님께서, 표순복 시인의 수인사를 송원, 송원성님께서, 하모니시스 전성희 씨의 콜라보로 계속해서 감상하시겠습니다.